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소개를 맡은 Tech Quest의 이문길입니다. 저희가 선정한 주제는 CNN 및 GeMM 가속을 위한 Systolic Array입니다. 저희는 반도체 디자인 전공이며 현장 개성 작품 과목을 통하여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에는 조장 최호정, 조원 주유림, 김현준, 유창관, 이문길, 김종현 학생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작품 선정 이유는 레이아웃에서 디지털 레이아웃 디자인 경험 및 실력 향상, 그리고 실무 적응력을 높이기 위하여 Systolic Array를 주제로 선정하였습니다. 90나노 프로세스의 디자인 룰을 적용하여 3 곱하기 3 Systolic Array 안에 있는 PE 구조를 레이아웃 설계하였고, PE 구조 안에는 carry look adder, multiplier, 레지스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디지털 IC 레이아웃 디자인을 진행하며 사용한 tool은 Cadence사의 Virtuoso Schematic Editor, Virtuoso Layout Sheet, 그리고 아수라를 사용하여 레이아웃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Systolic Array는 n 곱하기 n개의 processing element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희는 3 곱하기 3 구조로 레이아웃하였습니다. 각각의 processing element는 덧셈과 곱셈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Systolic Array 안에 있는 PE 구조에 대한 schematic입니다. 덧셈 기능을 수행하는 adder와 곱셈 기능을 수행하는 multiplier, 그리고 입력 데이터와 출력 데이터를 저장하는 레지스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덧셈 기능을 수행하는 adder 부분의 RCA와 CLA 회로도입니다. RCA와 CLA를 비교 분석한 결과 RCA는 연산을 직렬로 수행하기 때문에 carry 전달 속도가 느린 반면 CLA는 트리에서 carry를 병렬적으로 미리 연산하기 때문에 덧셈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비트 수가 많아질수록 RCA보다 CLA가 더 빠르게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CLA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4비트 곱셈 연산을 수행하기 위한 multiplier의 회로 부분입니다. AND 16개와 4비트 adder 3개로 구성된 일반적인 multiplier는 속도가 비교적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Booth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radix 4 Booth multiplier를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입력 데이터와 출력 데이터를 저장하는 레지스터의 회로도입니다. Clear와 리셋 기능을 사용하고 빠르고 안정적인 동작을 수행하기 위해 transmission gate를 사용하여 D flip-flop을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CLA와 multiplier 그리고 레지스터를 연결하여 PE를 설계하였고, 이러한 PE를 3 곱하기 3으로 연결하여 저희의 최종 목표인 Systolic Array를 구현하였습니다. 지금까지 Tech Ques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used to stop this world from spinning. Like Superman, you were the only one to find the strength in all.